거울을 다시 쳐다봤다. 정원의 소나무도 바위도 하늘도 그대로 반사되었으나 자신이 비춰야 하는 자리에 여자가 서 있어 머리끝이 쭈뼛섰다. 푸른 여자의 드레스가 섬뜩했다. 마른 침을 꿀떡 삼킨 판술아재는 목을 비틀어보고 상반신을 좌우로 흔들었다. 거울 속의 여자도 똑같이 행동했다. 은근히 부하가 났다. 죽을 둥 살둥 먼 길 달려왔는데 부잣집 산다고 업신여긴 것 같기도 해서 퉁명스럽게 말했다. 지금 장난할 기분이 아닙니다. 얼른 문이나 열어보이소. 이거 주고 빨리 돌아가야 합니다. 거울 속 여자가 손바닥을 펼치더니 손가락을 쥐었다 폈다 했다. 들어오라는 손짓이었다. 판술아재가 체면 접고 물었다. 어찌 들어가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자는 거울 속에서 계속 손가락만 오므락 폈다를 반복했다. 판술아재는 공사 현장에서 얻은 최신 정보를 떠올렸다. 손을 대면 스르륵 열리는 슬라이드 도어를 기억해낸 판술아재는 거울에 손을 댔다. 그러나 문은 열리지 않았다. 개울 건너에서 기다리고 있는 택시를 타야 내일 중 창원에 도착할 텐데 이런 사정을 모르는 거울 속 여자가 극도로 화나게 했다. 판술아재는 여자를 향해 소리쳤다. 뭐 이런 게 있노? 심부름 온 사람한테 찬물도 한 잔 안 주고 장난만 치고 있는 네가 인간이가? 판술아재는 가져온 봉투를 허리춤에서 꺼내 거울 앞에 휙 던졌다. 거울 앞에 봉투를 던지려던 그 찰나 거울 속 여자가 수와 같은 손짓으로 의사를 표현했다. 똑바로 들어오라는 의미 같았지만 들어갈 방법을 가르쳐주지 않는 여자를 향해 두 번째 역정을 버럭냈다. 내가 귀신이가 유리창을 뚫고 들어가게. 여자가 빙그레 웃었다. 손바닥으로 미는 신용을 했다. 아, 저기 내보고 밀라는 기제. 그렇지. 요새 새로 나온 문은 밀어야 자동으로 열린다 하던데 이게 바로 그거구나. 꼭 촌놈된 기분으로 판술아재는 거울을 힘껏 밀었다. 그 순간 판술아재는 거울 속으로 나뒹굴어졌다.
순식간보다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었다. 거울 속에 나뒹군 판술아재가 뻘떡 일어나 거울 밖을 내다봤다. 정원의 소나무며 바위 그리고 하늘이 파랗게 펼쳐져 있었다. 거울 속에 나뒹굴기 전의 정원 풍경 그대로였다. 여자의 목소리에 깜짝 놀란 판술아재가 뒤돌아섰다. 어서 오세요. 거울 속 여자의 목소리보다 눈앞에 전개된 화려한 전경에 판술아재는 혼이 나갔다. 꿈속에서도 상상하기 힘든 전경이었다. 일곱 가지 색의 꽃들이 끝없이 펼쳐진 들판에 수만 마리의 칠색나비가 날고 있었다. 그 꽃밭에서 걸어나오며 거울 속 여자가 말했다. 판술아재님을 많이 기다렸어요. 무엇이라고요? 내 이름을 어찌 알았는데? 우리 하숙집 주인이 알려줬디까? 거울 속 여자가 보조개를 지었다. 아니요. 저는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어요. 일어났던 일도, 일어나고 있는 일도, 그리고 일어날 일도 다 알고 있죠. 점차 확장되지 않던 판술아재의 와이셔츠만 하던 단추, 눈이 오버 단추만하게 커졌다. 무엇이라고 해? 말씀드린 그대로예요. 벌어진 입을 다물지 못한 채 판술아재는 거울 속 여자에게 가져온 봉투를 내밀었다. 우리 하숙집 주인이 줍디다. 여자가 봉투를 받아 읽어보지도 않고 하늘을 향해 던졌다. 거울 속 여자가 던진 봉투는 창공에서 한 마리의 비둘기가 되어 날아갔다. 판술아재는 그 광경을 목격하고 얼이 빠져버렸다. 이게 무슨 일이고? 똑같은 말을 입속에서 몇 번이고 중얼거렸다. 거울 속 여자가 상냥하고 부드럽게 말했다. 뭘 그리 놀라세요? 저는 모든 것을 바꾸는 재능이 있답니다. 네? 그게 정말입니까? 대답 대신 거울 속 여자가 웃었다. 신기하고 놀라운 말에 넋이 빠진 판술아재를 거울 속 여자는 언덕의 작은 오두막으로 데려갔다. 판술아재는 오늘 밤 여기서 주무세요. 판술아재가 몸서리쳤다. 아닙니다. 저 밖에서 택시가 기다리고 예. 내일 새벽까지 돌아가야 합니다. 내일부터 공사가 또 시작될지도 모르니까요. 마음 같아서는 이렇게 아름다운 여자와 오두막에서 밤을 지새우고 싶었지만 당장 일자리를 잃으면 안 되겠기에 판술아재는 정중하게 사양했다. 거울 속 여자가 말했다. 여긴 들어오면 나갈 수 없는 곳이에요.
예? 무엇이라고 예? 못 나가신다니까요. 지금 무슨 말 하는 겁니까? 내 발로 내가 가는데 와 못 나갑니까? 거울 속 여자가 붙들기 전에 판수라제는 돌아서려고 했다. 그러나 한 발도 움직일 수 없었다. 여자가 오른손을 수평으로 걷자 비로소 판수라제의 발이 자동으로 움직였다. 판수라제의 발이 움직이는 방향은 거울 쪽이 아니고 바위 밑의 오두막 쪽이었다. 이래서는 안 되겠다고 판단한 판수라제는 몸을 돌리려고 기를 썼다. 그러나 기를 쓰면 쓸수록 오두막과 더 가까워지기만 했다. 판수라제가 거울 속 여자에게 사정했다. 지가 요서 자는 게 싫어서 그러는 게 아닙니다. 천사 같은 분도 있고 풍경도 좋지만요. 지가 일하던 공사 현장에서 언제 나오라 할지 모릅니다. 요 하룻밤 자다 모가지 잘리면 누가 책임질 겁니까? 여기서 살면 되죠. 예? 그거는 실수입니다. 이런 데서 살면 사람 별입니다. 사람이 무의도식하면 그게 사람입니까? 신선이지요. 거울 속 여자가 갑자기 무서운 표정을 지었다. 좁쌀만하게 간이 쪼그라든 판수라제는 두 손을 싹싹 비볐다. 태어나 단 한 번도 남에게 굽신거려 본 적 없던 판수라제였지만 거울 속 여자 앞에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 아이고, 지가 안 돌아가면 진짜 지 밥줄 다 끊어지고 살 길이 막막해집니다. 제발 보내주이소. 거울 속 여자가 징징대는 판수라제를 더 무섭게 노려봤다. 세상에서 가장 차가운 여자의 얼굴이었다. 그렇게 쳐다보지 마이소. 오줌 싸락합니다. 거울 속 여자가 손가락을 폈다 오므리자 판수라제는 중력을 잃고 미끄러지듯 끌려갔다. 얼마 안 돼 오두막에 당도했다. 바위 밑에 지어진 오두막의 문을 열고 여자가 말했다. 들어오세요. 여자의 말이 끝나자마자 판수라제는 마치 자석에 이끌리듯 쇳가루처럼 오두막 안으로 들어갔다. 오두막 안은 수백 마리의 뱀과 쥐떼 같은 작은 생명체들이 바글거리고 있었다. 몸을 바들바들 떨며 판수라제는 거울 속 여자의 손목을 잡고 애원했다. 지가 무슨 죄가 있다고 이랍니까? 제발 보내주이소. 판수라제가 잡았던 거울 속 여자의 손목이 모래알처럼 사르르 빠져나가자 자신의 손바닥을 들여다본 판수라제는 기겁했다.
엄마야, 이게 뭐고 친해 아이가. 도리깨처럼 손을 털며 팔팔 튀는 판술아재를 향해 거울 속 여자가 말했다. 이제까지 판술아재가 죽인 친애의 대부니까 잘 모시세요. 판술아재는 정신없죽 엎드려 두 손을 머리 위로 올리고 싹싹 빌었다.